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번개 베넷이라 부르는 얀사에 대해 기본적인 메커니즘과 무기별 추천 세팅, 돌파, 대략적인 조합까지 정리해보려 합니다. 얀사의 핵심 컨셉은 올로룬과 비슷하게 잿더미 4세트를 통해 번개 원소 반응과 관련된 파티 딜러들에게 피증 40%를 제공하면서 on-field 캐릭터에게 자신의 공격력 비례로 공격력 버프를 주는 캐릭터입니다. 먼저 평타입니다. 한 세트 더! 3타 모션이 특이하게 창을 쓰다가 바벨로 들이받는 모션인데 은근 광석을 잘 캡니다. 다음은 원소 스킬입니다. 사용시 본인의 바몬을 최대치인 54만큼 회복하면서 바몬가오 상태가 되고, 이때 얀사가 마치 프로 육상 선수처럼 호쾌한 달리기 모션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대시키를 꾹 누르면 바몬 게이지나 열소를 추가로 소모하면서 좀 더 빠르게 질주할 수 있는데, 바레사와 마찬가지로 수면 위를 이동할 수도 있고 나타에서는 교체 플레이도 가능하며 마그마도 건널 수 있습니다. 이때 얀사는 바몬 게이지 외에 특수한 다른 게이지를 사용하며 이 게이지가 다 줄어들면 평지 외의 이동 능력에는 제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비옥한 터전에서는 질주 기믹을 활용하면서 열소를 보충할 수 있고, 대시키를 눌러서 비옥한 터전의 특수한 바위도 부술 수 있고, 대시키를 눌러서 지형 차이를 이용해 도약도 가능한데 나타에서는 추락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바레사와 같은 비옥한 터전 소속이니 가능한 동작은 다 비슷하지만 평지 외의 기믹을 수행할 때는 필요할 때마다 대시키를 꾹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전투 측면에서 스킬을 운용하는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여타 다른 off-field 서포터들과 마찬가지로 그냥 EQ 쓰고 퇴장하는 캐릭이긴 합니다. 물론 잿더미 4세트를 꼈다면 원소 반응을 일으켜야 하고요. 다만 2돌파 이상이 아니라면 2평 Q로 평타를 섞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스킬 tooltip에 보면 원소 스킬을 쓴 후 5초 내에 평타를 누를 때 낙뢰파 짓밟기 공격을 한다는데, 이 쓴 후에 평타 칠 때 이렇게 들어가는 공격을 말하는데, 고유 특성에 가서 보면 이 평타 동작으로 일으키는 낙뢰파가 적에게 명중해야 15초간 얀사의 공격력이 20% 증가하면서 얀사 자신의 총 공격력 비례로 on-field 캐릭에게 줄 수 있는 공버프량을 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번개 베넷이라 불리더라도 베넷과 다른 점은 베넷의 버프 방식은 스탯창의 하얀색 기초 공격력에 비례하여 버프를 주는데, 얀사는 더해진 수치까지의 총 공격력에 비례해서 버프를 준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얀사가 주는 공격력 버프량은 얀사가 베넷 장판에서 버프를 발동시켜도 얀사가 퇴장하면 베넷 버프만큼 빠져버리는 실시간 갱신형이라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어쨌든 버프량을 얼마나 챙겨주는지 보면 궁극기 10렙 기준 최대 690까지 챙겨줍니다. 재화에 여유가 없는 분들은 특성 찍으실 때 그냥 궁극기 레벨만 올려줘도 좋고요. 얀사가 2평 Q를 통해 궁극기를 발동시키면 캐릭터 옆에 얀사가 화이팅 하는 느낌으로 표시가 뜨는데, 이게 운동량 측정기이며 on-field로 나와있는 캐릭터가 수평과 수직으로 자주 움직여줘야 얀사의 바몬이 계속 높게 유지될 수 있고, 얀사 이외의 캐릭터 이동량만 기록한다 했으니 얀사를 on-field 메인 딜러로 쓰긴 어려워 보이네요. 얀사의 바몬이 42 미만으로 떨어지면 해골 모양으로 바뀌면서 버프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바몬이 42 이상일 때는 얀사 총 공격력의 27%만큼 on-field 캐릭터에게 공buff를 제공하고 바몬이 42 미만일 때는 바몬 1당 0.5%만큼 준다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얀사의 바몬이 42 이상을 유지하지 못하고 40 정도로 떨어졌다고 가정하면 얀사 공격력의 20%만큼 on-field 딜러에게 공buff를 주게 됩니다. 현재 제 얀사의 공격력으로 보면 낙뢰파로 추가되는 공격력 20%까지 더한 수치에서 20%만큼 주는 거니까 이 정도 버프량이 들어가게 됩니다. 바몬이 42 이상일 때 27%만큼 준다고 하고 최대 공격력 보너스가 690이니 명함 기준으로 얀사가 챙겨야 하는 공격력은 낙뢰파에서 얀사 공격력 20%를 챙겨주니 2555에서 그 수치만큼 뺀 공격력만 챙겨줘도 됩니다. 따라서 얀사가 사용하는 무기의 기초 공격력에 따라 얀사가 챙겨야 하는 공격력 수치가 조금씩 다른데 이 부분을 뒤에 무기 정리할 때 이야기하겠습니다. 또한 얀사는 파티 내 캐릭터가 바몬 발산 발동 시 얀사가 바몬을 회복할 때마다 on-field 캐릭터의 체력을 얀사 공격력의 60%만큼 회복한다고 하는데 2.8초에 한 번이라 순수 힐러만큼은 아니지만 적당한 힐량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얀사는 나타 지역에서 열소가 50 이하로 내려가면 열소 10포인트를 더 채워서 강제 추가 트레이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운명의 자리입니다. 1돌은 얀사가 바몬을 6포인트 소모할 때마다 얀사의 원소에너지를 15포인트 회복하고 18초마다 1회 발동이니 거의 한 사이클에 한 번 발동이라 볼 수 있는데 얀사의 원충 요구량을 어느 정도 낮춰줍니다. 2돌은 얀사가 궁극기 발동 즉시 표준 동작 효과를 획득한다 하는데 2 쓴 후 평타를 칠 때 낙뢰파가 주는 효과랑 동일하기에 2돌파 이상일 때부터는 2평Q가 아닌 2Q만 써도 괜찮습니다. 또한 on-field 캐릭터의 공격력을 30% 더 늘려준다고 하니 2돌 기준으로 버프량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만약 딜러의 기초 공격력이 1000이라고 가정하면 최대 990의 공buff를 얻는다고 보면 됩니다. 3돌은 원소 스킬, 5돌은 원소 폭발 레벨을 올려주는데 5돌을 뚫게 되면 얀사의 최대 공격력 보너스가 690에서 810까지 올라가니 얀사가 공격력을 3000까지 챙겨야 버프를 모두 줄 수 있어서 공격력 세팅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4돌은 단순하게 보면 얀사의 궁극기로 주는 버프량이 on-field 캐릭터의 이동거리에 비례하다 보니 이동을 많이 요구하는 부분을 완화시켜줘서 파티 범용성을 더 늘려주는 돌파라고 보면 됩니다. 6돌은 궁극기 버프 지속시간이 3초 더 늘어나서 기존 12초에서 15초까지 공buff를 유지해줄 수 있고 얀사의 바몬 회복량이 바몬 최대치를 초과하면 현재 필드 위 캐릭터가 주는 피해가 25% 증가한다고 하니 6돌파 기준으로는 공격력 810에다가 버프를 받는 캐릭터 기초 공격력의 30%, 여기에 잿더미 4세트 40%에 6돌 피증 25%까지 더해서 어마어마한 버프량을 제공할 수 있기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캐릭은 베넷보다 더 높은 버프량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막 출시된 캐릭이라 돌파를 달리긴 쉽지 않은데 이동 스킬을 보유한 캐릭과 조합한다면 명함만으로도 같이 써도 좋고 가성비 돌파를 노린다면 2돌파 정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얀사의 세팅입니다. off-field 서포터이다 보니 역시 원충이 가장 중요한데 며칠간 계속 테스트해보고 선정한 상황별 적정 원충량 이야기하겠습니다. 만약 얀사가 명함이고 잿더미 4세트를 끼고 있는데 파티의 번개 캐릭이 얀사 단독이라면 원충을 이 정도 맞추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얀사가 왕실 4세트를 쓰면서 파티의 번개 캐릭터와 같이 기용할 때도 똑같이 이 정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얀사가 1돌 이상이면서 왕실 4세트를 끼고 파티의 번개 캐릭터를 같이 기용한 경우거나 잿더미 4세트를 끼고 1돌 이상이면서 번개 캐릭이 얀사 단독일 때는 이 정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게 될 잿더미 4세트 얀사 명함의 번개 공명조합, 위의 케이스와 별 차이 없지만 이 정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얀사 1돌에 잿더미 4세트로 번개 공명까지 맞췄다면 이 정도까지 원충 요구 수치가 대폭 낮아지며 가장 극단적인 케이스인 왕실 4 명함 단독에서는 원충을 많이 챙기는 만큼 공격력 세팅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잿더미를 끼는 게 좋고, 잿더미 4세트가 겹쳐서 왕실로 착용하고 싶다면 1돌 이상이 되었을 때 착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얀사의 추천 무기입니다. 넓게 보면 최대 이 정도 쓸 수 있는데 현재 표는 얀사가 4돌 미만이어서 최대 공격력을 690까지 버프를 줄 수 있을 때의 기준표라서 전체적으로 필요한 공격력 수치가 2300에서 2400대로 잡히는 걸 볼 수 있고, 얀사가 5돌 이상이어서 0810까지 버프를 줄 수 있게 된다면 필요한 공격력 수치가 2800대로 더 높게 잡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늘색으로 칠한 무기가 원충 세팅이 편하기에 경우에 따라 공격력 시계를 착용할 수도 있는 무기이며, 무기마다 기초 공격력이 다 다르다 보니 무기별로 필요한 공격력 수치가 조금씩 다른데, 원충을 충분히 잘 챙겼다고 가정하면 5성 무기 중에 기초 공격력이 가장 높은 식재가 얀사 낙뢰파의 공격력 20% 증가를 통해 추가로 확보되는 공격력이 많이 늘어나기에 공격력을 높게 챙기려 하는 입장에서는 가장 세팅 부담이 덜하게 되며, 공격력이 매우 높게 챙겨진다면 얀사의 바몬이 42 이하로 떨어져도 최대 공격력까지 버프를 줄 수 있기에 전투 중 이동 능력이 좀 떨어지는 캐릭과의 조합도 가능해져서 조합 범용성을 넓게 볼 수도 있는 무기입니다. 그리고 표의 무기들 중에서 기초 공격력이 가장 낮은 별의 낫 프로토타입이 공격력 20% 이득이 가장 적기 때문에 최후의 차선책으로 얀사에게 별의 낫을 주겠다면 다른 무기보다 공격력을 잘 챙겨줘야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루가 5돌 이상 기준까지 봤을 때 적당한 원충과 높은 기초 공격력 덕분에 세팅 난이도가 가장 쉬운 무기라고 봅니다. 쉼터의 이야기꾼은 배포 무기라서 이전 버전에 시작했다면 다들 가지고 있을 텐데 원충도 적당히 달려있고 스킬 발동 시 공격력이 40% 증가하기에 얀사의 버프량을 쉽게 늘리기 좋지만 지속시간이 10초라서 돌파에 따라 2에서 5초 동안 약간의 버프 공백이 생기게 됩니다. 대신 이속 버프 덕분에 얀사가 필드 탐험 측면에서 이득을 보기 좋습니다. 예초의 경우 적당한 기초 공격력에 높은 원충을 제공해주고 무기 효과로 궁 쓴 후 원충 30%를 더 증가시키기에 원충 세팅 난이도가 가장 쉬운 무기이지만 원충 비례로 공격력이 추가되는 부분은 얀사의 버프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페보창은 서포터의 국밥 무기라서 얀사도 당연히 잘 쓰는데 부옵션이나 성유물 왕관으로 치확을 챙겨야 하다 보니 세팅 난이도는 어려운 편이지만 파티 원충 보조 측면 고려하면 쉼터보다 우선 추천되는 무기입니다. 화박연도 기초 공격력이 높아서 마루 없으면 원충 잘 챙겨서 쓸만하고 사성 중에는 파도베는 지느러미가 기초공이 가장 높아서 쓰기 좋고 천암장창은 파티에 리월 캐릭이 들어갈 때 추가 공격력 제공하는 거 보고 쓸 수 있긴 합니다. 서신도 배포 무기인데 원소 반응 조건으로 공격력 24%를 추가로 주기에 기초공이 낮아도 쓸만하고 쉼터와 마찬가지로 10초 이후 공백이 있습니다. 별의 낫이 최후의 차선책이라고 했는데 어획 줄 수 있으면 어획도 괜찮습니다. 다만 5돌 이상 기준으로는 세팅을 극으로 땡기게 되면 원충보단 공격력이 더 많이 필요한데 별의 낫으로는 요구치를 달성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개인적인 세팅 편의성 측면의 무기 추천 순위는 1순위 마루, 2순위 식재, 3순위 예초, 4순위 쉼터, 5순위 페보라고 봅니다. 파티 원충 supporting 고려하면 페보를 좀 더 높게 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얀사 추천 성유물입니다. 시계는 공격력과 원충 중에 개인별 착용 무기에 따라 선택할 수 있고 성배는 공격력 고정, 왕관도 공격력 거의 고정인데 페보창을 쓸 경우 치확도까지 고려할 수 있습니다. 부옵션도 당연히 공격력과 원충 그리고 깡공 수치도 유효하고 치확은 페보 세팅할 때 챙기면 되겠습니다. 파티에 잿더미 4세트가 겹치지 않는다면 당연히 잿더미 4세트가 가장 좋습니다. 왕실 4세트는 앞서 언급한 원충 요구 수치를 충분히 맞췄거나 파티에 잿더미가 겹치거나 아니면 잿더미 4세트로 번개 원소 반응이 불가능한 나비아나 소 같은 바위, 바람 공퍼 딜러를 같이 기용한다면 쓰기 좋습니다. 그 외에 둘둘 세트를 거쳐간다면 공격력이나 원충 확보를 위해 관련 성유물을 섞어 쓸 수 있지만 가급적 4세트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뉴비분들은 토벌로 얻을 수 있는 원충 성유물인 유배자와 공격력 성유물 적당히 강화해서 섞어 쓰다가 상위 성유물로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얀사 조합은 최근 영상으로 소개했던 바레사 조합에 일괄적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 바레사 부분은 생략하고요. 키니치가 기존의 베넷이 들어가던 자리에 대신해서 들어가는 구성을 상당히 쓰기 좋았는데 얀사가 번개 부착을 별로 안하기 때문에 연소 유지 측면은 편하고 잿더미 4세트를 통해 피해 증가 버프를 에밀리에게도 제공할 수 있어서 무난하게 운용하기 좋습니다. 기존의 불행자가 들어가도 잿더미 버프는 가능한데 토마나 데이아를 기용해서 키니치의 안정성을 더 확보하는 측면에서 일장일단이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마비카 조합입니다. 기존의 실로닌이 들어가던 자리에 얀사가 대신 들어가면서 시틀라리를 통해 융해를 볼 수 있고 과부하 조합을 편성해서 깡딜을 올려보는 구성도 가능합니다. 얀사가 번개 부착이 아쉽기 때문에 슈브르즈 조합에서는 P3나 미코가 들어가는 게 버프 유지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클로린드 역시 이동거리를 채울 수 있는 캐릭이라 얀사랑 구성하기 좋고 라이덴은 발도술 자체는 버프를 잘 받지만 갈수록 버프량이 떨어지기에 쓸 수 있는 구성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한운과 푸리나를 엮어서 낙공 조합을 엔진처럼 쓸 수도 있는데 대표적으로 소와 가명이 상당히 괜찮고 나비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조합이 있겠지만 기회되면 더 내용을 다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아니, 적어도.